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k. 이 녀석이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있다. 그렇다고 하네요.
네.
근데 사, 이 거리가 육이다. K는 뭐냐 물어봤어요. 정말 쉬운 문제죠. 왜 저 선생은 또 저런 헛소리를 하는가? 자, 확인해보자. 일단 문제가 이렇게 생긴 거거든. 이거 서술형으로 풀어야 되나요?
네.
그러면 서술형으로 푸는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보자. 우선 생각해야 되는 거. X축과 만나는 두 점. 생각해보면 말이야. Y에 영을 넣어야 X축과 만나는 걸 찾을 수 있어. 그치?
네.
아, 그냥 알겠어요? 알았어. 자, 이거 그림 그리면 이게 이렇게 돼야 되잖아. X축과 만난다잖아.
네.
근데 두 점이 만난다니까 그림이 이렇게 나오나 보지?
음, 네.
요 점 두 개는 전부 다 Y에 영 넣어야지만 나오는 녀석이야.
네.
뭐 컴마 영, 뭐 컴마 영이라고.
네.
그치? 한마디로 이 두 개 구하려면 Y에다 영 집어넣어야 돼.
네.
X축과 만난다는 것은 X절편이잖아요. 그치? 이해되셨어요? X절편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Y에다 영 집어넣고 계산해야 된다는 거야. 됐어요? 어. 그래서 두 점을 구하기 위해서 서술형이니까 일단 해볼게요. 두 점을 구하기 위해 y는 영 대입하면 어, 이렇게 되는 거야. 일단 첫 번째가. 됐죠? 어, 그러면 얘가 영은 해가지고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k가 됩니다. 됐지? 음. 그치? 그래가지고 이 두 근이 알파, 베타 일 때 어, 이렇게 하는 거지. 이게 알파가 일부러 더 크다고 한번 우겨볼게요.
음,
확인했죠? 이때 확인해보면 두 사이의 거리가 육이라고 이야기했어. 생각해보자. 답이 A가, 알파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두 개 나온다는 소리잖아요.
네.
두 거리 두 개 빼면 나오거든. 그치?
네.
힌트가 뭡니까? 어, 두 개 뺀 것이 육이라고 힌트를 줬다.
에이, 네.
그치?
네.
그 다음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라고 방금 내가 구했다. 그치?
왜요?
보세요. 두 근의 합.
아, 네.
어, 두 근의 곱이 K인 걸 알고 있네요.
네.
자, 이거 가지고 이제 K를 계산합니다. 끝.